안녕하세요. 이번에 알아볼 종목은 에이피알입니다. 그래프로 보면 지난 8월 5일에 급락 이후에 저점을 찍고 계속 상승하는 모습 보여줬습니다. 8월 20일 정도의 주춤하는 잠깐 며칠간을 제외를 하면 장대 양봉이 터져 나오는 흐름이었고요. 오늘도 코스피 지수가 2%대 이상 급락하는 가운데서도 불과 1,500원 정도만 하락한 상황이고 장중에 양전하는 흐름까지도 나왔습니다. 에이피알에 대해서 앞으로 어떻게 대응하셔야 될지 영상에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잘 버텨주고 있는 모습은 신제품 출시 효과가 아닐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초음파 뷰티 디바이스 하이포커스 샷 출시했고요. 젤을 여기에 짜가지고 쓰는 뷰티 디바이스고요. 이번 제품은 HIFU, High Intensity Focused Ultrasound라 불리는 고강도 집속 초음파 기술을 기반으로 마이크로 포커스 초음파 기술이 적용됐고요. HIFU 기술은 높은 강도의 초음파를 집중, 인체 내부 조직에 열을 가해 파생되는 효과를 노리는 기술이고요. 주로 절개 없이 종양 등을 파괴하여 치료하는 의료 기술로 사용됐으나 피부 미용 업계로도 전파됐다고 합니다. 마이크로 포커스 초음파는 피부 중에서도 4.5mm 깊이 위치한 근막 층을 정교하게 노리고요. 근막층이 노화 진행 정도에 따라 주름이나 피부 탄력이 달라지고 초음파는 목표 부위에 에너지를 최대한 세밀하게 집중 조사해 두껍고 처진 피부의 탄력 향상을 유도한다고 합니다. 어떤 제품인가 알아봤는데요. 피부에 밀착시키고 사용해 준다고 합니다. 최근에 새로운 공장도 지었고요. 언론 플레이에 적극적인 모습입니다. 홈페이지에도 나와 있듯이 이영훈 대표가 주가 방어를 위해서 자사주 매입 그리고 주주환원 정책을 계속 꾸준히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런 모습들로 주주들에게 좀 신뢰를 얻고 있는 상황이고요. 8월까지 집계된 뷰티 디바이스 수출 금액이 오늘 레포트를 통해서 공개됐습니다. 8월 가정용 뷰티 디바이스 수출 금액은 2008만 달러로 131% 증가하면서 역대 최대 월 수출 금액을 달성했다고 합니다. 그 중에서 동사 전략 수출 국가인 미국 수출 금액은 1263만 달러로 역대 최대치고요. 지난 7월에 아마존 프라임데이 때 이틀 동안 동사 매출이 60억 원, 디바이스 판매 만대 포함이었다고 하고요. 24년도 예상 미국 매출 1154억, 581억, 573억 예상된 상황이고요. 신제품에 대해서 하이포커스 샷 사전 예약이 시작됐다. 소비자 가격 28만원, 피어 그룹 제품들 대비 30에서 70% 이상 낮은 가격이고 카트리지를 따로 구매할 필요가 없다는 것이 장점이라고 합니다. 이번 하이푸 신제품의 1개월간 판매 성과가 내수 및 B2B 매출 상향의 조정 변수가 될 것으로 예상한다고 합니다. 현재 에이피알의 실적 추정치에 이 수치를 맞춰야 우리가 생각하는 2024년에 컨센서스를 어느 정도 달성할 수 있고요. 3쿼터랑 4쿼터 하이푸 15만 대, 가격은 28만원, 즉 뷰티 디바이스로 420억 정도의 매출을 거둬야 한다는 얘기인데 하이푸만요. 과연 이 수치가 나와줄 수 있을지 한번 지켜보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8월은 수출만 260억이 좀 넘는 숫자겠죠. 2008만 달러니까. 디바이스 수출 금액이 7월에 줄어들었다가 5월도 줄었죠.
그리고 격달로 상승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8월에 이렇게 찍혔고 계속 우상향하는 그림이 나와야 실적을 잘 맞춰갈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보고 있고요. 1, 2쿼터의 전체 우리나라 가정용 뷰티 디바이스 전체 수출 금액은 약 1억 불이 약간 안 되고 금액으로는 1,300억이었습니다. 이 중에서 디바이스가 차지하는 금액은 666억이고요. 3, 4쿼터의 예상 매출액은 379 약 900억대로 산정하고 있습니다. 4쿼터에 약 일주일 동안 블랙 프라이데이라든가 행사들이 있고 추수감사절도 있고 크리스마스도 있기 때문에 이 수치가 달성 가능할지 내년 1월에 확인이 되어야 될 것 같고요. 그러면 무슨 차이가 있느냐 라고 보시면 타겟층이 다릅니다. 4.5mm 근막층, 3.0mm 콜라겐층, 적용 기술이 하이푸, RF 해서 다르고요. 효과는 윤곽 튜닝, 콜라겐 생성, 두껍고 처진 부위, 얇고 꺼진 부위, 모양은 비슷하지만 용도 자체가 다르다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완전히 신제품 효과를 거둘 수 있을 것이다 라는 게 PR의 설명입니다. 내수를 포함한 전체 판매 대수는 올해 140만 대를 보고 있고요. 매출액 기준으로는 3천억을 보고 있습니다. 올해 에이피알의 전체 매출액 예상치가 6,500억으로 현재 나와 있기 때문에 전체 매출 중 거의 절반을 뷰티 디바이스로 달성해야 한다라는 얘기고요. 뷰티 디바이스 출시 연차별 제품이 분기 매출 추이에서 상장 시점에는 추이를 이렇게 보고 있었는데 지금 1쿼터에 줄었고 2쿼터에 늘어났던 모습입니다. 즉 원하는 매출을 달성하기 위해서는 이런 가파른 상승이 4쿼터에 나와줘야만 한다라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레포트에서도 원래 이 상장 시점에 미국 매출이 크게 오른 것을 기준으로 valuation을 했었는데 23년 4쿼터에 미국향 매출이 피크를 기록한 이후 상반기에 다소 지지부진한 흐름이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본향 매출 역시 쿼터 대비 둔화 흐름을 나타냈는데요. 이러한 흐름은 선진국 진출 모멘텀이 화장품 주가를 견인했던 상황, 실리콘투 같은 종목에서 소외되는 모습이었습니다. PR의 2분기 실적 발표 자료에서도 이 행간의 의미를 잘 읽으셔야 되는데요. 자, 23년 2쿼터 대비로는 이렇게 큰 성장을 다 이루고 있습니다. 뷰티 디바이스, 화장품 39%, 33%대 성장했죠. 그리고 전체적으로 봐도 23년 상반기와 24년 상반기 비교했고 YOY 비교를 했는데 정작 중요한 것은 23년 하반기와 24년 상반기를 비교하는 자료일 텐데 물론 화장품에 계절성 요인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 부분은 회사에서 공개를 하지는 않았다는 거, 이거 왜 그럴까? 이런 부분을 잘 파악하실 수 있어야 주식을 잘 하시겠죠. 실제로 실적 나온 숫자들을 봐도 지금 국내 같은 경우도 66, 86, 83, 7, 8, 23년 4쿼터 이후 계속 줄어드는 모습. 해외, 특히 미국 30이었는데 18에서 30으로 늘어나면서 상장시 고value를 받을 수 있었지만 이후에 매출은 25, 25였다. 특히 디바이스 17을 찍고 14, 12다. 이런 부분들 반등하는 모습 반드시 확인이 필요하다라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그럼 과연 하반기 매출은 돌아올까요? 하반기 주가는 turnaround 할 것으로 기대한다고 합니다. 초음파 디바이스 하이푸 9월 초 출시와 기존 메인 모델인 부스터 프로의 경제형 버전 부스터 슬림 9월 말의 국내 출시가 뷰티 디바이스 부분 성장을 이끌 것으로 보고 있고요. 특히 하반기 소비 시즌에 대한 기대감이 높다고 합니다. 3쿼터 아마존 프라임데이, 4쿼터 블랙 프라이데이. 뷰티 디바이스 판매 추이 올라갔다가 내려왔죠. 이 부분 3, 4쿼터에 올라가야만 한다. 가정용 뷰티 디바이스 침투율은 10%고 25년까지 CAGR 25%대 성장할 수 있다고 보고 있고요. 23년 같은 경우에 디바이스 판매량 주요 4개국 1250만 대입니다. 이 중에 동사 물량은 국내 70만 대, 해외 40만 대 수준이라고 하고요. 올해 수출 확대로 130만 대 수준 가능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의 긍정적인 요인으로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자체 생산 신제품으로 채워지는 포트폴리오 부분입니다. 그럼 원래 OEM으로 생산을 했었고요. 기존의 1세대 제품은 OEM이었고 2세대 제품은 자체 생산 판매 제품입니다. 즉 자체 생산 판매 제품을 많이 판매할 경우 수익성을 30% 정도 높일 수가 있고요. 현재 제품의 세대 교체가 진행되는 중이라고 합니다. 2세대 신제품 출시가 지속되고 있고 동시에 해외 진출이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디바이스 판매량은 꾸준히 우상향 가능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현재 여기 짙은 파란색 부분이 2세대 제품인데요. 이 부분의 매출이 증가할수록 수익성은 더 높아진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에이피알의 하반기는 미국입니다. 하반기부터 아마존을 중심으로 로컬 채널에서의 매출 비중이 확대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고요. 11월 블랙 프라이데이 때 일주일간 전회원을 대상으로 진행되는 큰 이벤트를 하고 있는데 이때 미국 매출이 크게 반영되면서 이런 증가세 예상한다고 합니다. 흥국증권 레포트에서는 연내 출시될 하이푸 신제품부터 의료기기 진출까지 지켜봐야 할 일정이 많이 남아있다라고 얘기하고 있고요. 이 매출 목표들을 잘 달성을 해 나가야 향후에 목표 주가 30만원 중반 이상 받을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실적에서 지켜보셔야 하는 부분을 꼽자면 첫 번째, 홈뷰티 디바이스가 현재 수익성이 좋기 때문에 만 팔리는 것은 아닙니다. 전체 가정용 뷰티 디바이스 수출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50% 정도 됐기 때문에 이 정도를 지켜내고 더 끌어올려야 하는 부분이 리스크로 남을 수 있겠고요. 패션 사업 부분 널리 같은 경우에 계속 적자 지속 상태이고 국가별 규제가 혹시라도 추가적으로 생기게 된다면 매출에 큰 타격이 나올 수 있다라는 부분 상기하시고 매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현재 주가는 잘 버티는 모습 나오고 있고요. 30만원대 9월에 넘길 수 있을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수급에 있어서 에이피알을 좋게 보는 것은 외국인이고요.
외국인 보유 비중 계속 늘어나고 있습니다. 주가 30만원대 하락 시에도 계속 매집하는 상황이었고요. 최근까지도 매수세 이어오고 있는 만큼 앞으로의 방향 기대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에이피알에 있어서 20만원대 초중반은 매수 가격대라고 볼 수 있겠고요. 30만원대 안착 여부 9월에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분들 대상으로 1000만원으로 1억 만들기 프로젝트 진행 중에 있습니다. 여러분들 2020년에 알테오젠, 21년에 천보 HMM, 23년에 에코프로 이런 종목들 제때 다 따라가셨나요? 이런 대표 테마 종목들을 포트폴리오에 미리 편입하셔야 포트폴리오 수익을 높이실 수 있습니다. 현재 무료로 1000만원으로 1억 만들기 프로젝트 진행 중이니까요. 관심 있으시다면 하단 문의 링크 터치 후 구독이라고 문자 한번 남겨주시고요. 문자 남겨주시면 현재 테마에서도 펀더멘탈이 살아있어 들어가셔서 수익 보셔야 할 종목, 아직 갈 자리가 남은 종목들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일 5% 10%씩 꾸준히 수익 보는 습관을 들이시면 원금 회복은 물론이고 계좌가 변화하는 기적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 기적의 순간까지 여러분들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요. 감사합니다.